아내가 블랙마카 제품 중에서 고함량의 가성비 좋은 애로 사줬거든요. 와, 근데 진짜 이거 먹고 힘이 남아돌아서 아내가 너무너무 만족스러워요. 당연히 저도 남자로서의 자신감이 올라갔습니다. 그치? 효과 없으면 전액 환불된다길래 믿어야 본전이라고 생각하고 먹어봤는데 진짜 너무너무 이득이에요. 핵이득.
제가 나이가 드니까 이십 대, 삼십 대 마냥 야근이나 회식을 감당하는 게 점점 부담이 되더라고요. 아침마다 일어나는 것도 너무 막 힘들어 죽겠고, 쉬는 날이면 막 자기 개발이고 뭐고 격하게 쉬는 게 언젠가부터는 제 진짜 삶의 낙이 된 것 같은 느낌? 근데 아내가 자기랑 보내야 될 <laughs> 시간인데 제가 널브러져 있으니까 혼자서 막 남자 활력이 좋다는 거 이것저것 알아보더라고요. 그러더니 저한테 요걸 주더라고요. 아니, 제가 블랙마카가 남자한테 좋다는 건 제가 알고 있었죠. 근데 와, 이게 진짜 먹어보니까 진짜 찐이에요. 제가 한 이 주 정도 먹었나? 확실히 몸에 뭔가 힘이 돋아나는 것 같고 아침마다 상큼하게 먹어보시라니까요. 진짜 추천합니다. 네, 제 자신감도 아주 그냥 벌떡벌떡 같이 <laughs> 상승을 했는데 당연히 부부관계도 좋아졌습니다. 아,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고대 전사들도 전투력을 키우려고 블랙마카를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 제품을 보니까 남자한테 좋은 성분은 다 들어있어요. 와, 이 정도 고함량 성분에 가격도 만 구천팔백 원이면 진짜 너무너무 큰 이득 아닌가요? 제가 요새 자기 개발도 다시 시작하고 운동도 계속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 이제는 너무 힘들어서 못하고 있었던 등산도 다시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제 아내가 제일 좋아합니다. 이게 가장 큰 이득이에요, 진짜. 먹어보시라니까요, 진짜. 추천합니다.